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씨아입니다. 예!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행히 27일과 28일에 있었던 콘서트 모두 무사히 마쳤습니다. 예! 근데 제가 그때 콘서트 때 이제 보러 오신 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 날짜를 얘기를 못했어요. 오늘 티켓팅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오! 오, 뭘까요? 언제일까요? 설날? 이번 설날은 언제지? 2월 초인가? 제가 알기로 그렇습니다. 네, 설날은 지나고 콘서트가 있어요. 어? 세뱃돈을 털겠다는 의지. <laughs> 뭐야, 엔돌핀의 세뱃돈이 강화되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8시에 앤씨아의 앵콜 콘서트 티켓팅이 <laughs> 티켓 링크에서, 뭔가 이 조바심을 나게 말하고 싶었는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1월 11일 오후 8시 오직 티켓 링크에서만 앤씨아의 앵콜 콘서트 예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앤씨아의 콘서트는 2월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날짜는 이번엔 이제 평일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말로 정했습니다. 16일이랑 17일인데요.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이번엔 정말 주말로 했어요. 여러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16, 17, 2월 16, 17일 이렇게 또 이틀 동안 앤씨아의 두 번째 계절 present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장소는요, 올림픽공원 뮤즈라이브홀입니다. 예! 네, 자리도 많아졌어요, 여러분. 2배. 짠! 1월 11일 오후 8시 티켓링크에서 앤씨아의 우리의 두 번째 계절 present가 예매가 시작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찾아오세요. 안녕! 맞죠?